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clears throat> 말씀 제목은 몸시계가 똑딱거리는 동안입니다. 사람의 몸은 하나님에 의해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죽을 때가 결정되어 있지요. 그래서 몸은 한정된 기간에 똑딱거리며 살아있는 시계입니다. 역사 이래 모든 사람을 태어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그렇게 태어나서 살던 모든 사람을 죽여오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니라고요? 사람은 늙거나 병들어서도 죽지만 살인을 당하기도 하고 순교를 당하기도 하며 또 사고로 죽기도 한다고요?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의하면 정말 작은 푼돈에 팔릴 정도로 하찮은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 허락이 없으면 죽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몸도 조물주가 정하신 일정한 시간이 그 안에 담겨 있는 시한부의 시계입니다. 세상이 잿더미가 되도록 폭발한 원자폭탄이 시간까지 죽여 멈추게 할 수는 없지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그 어떤 이유도 조물주 하나님이 한 사람의 몸에 담아두신 일정한 시간을 멈추거나 없앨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정하신 때에 그 죽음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방법이 조물주의 주권에 의해서 늙거나 병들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피살되거나 순교를 당하는 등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뿐입니다. 그래서 몸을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 몸은 조물주 하나님 아버지가 정하신 일정한 시간을 담고 있기 때문이지요. 아무도 무엇도 시간을 죽일 수 없는 한 나의 몸시계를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또 혹시 그들 손에 죽는다면 그들이 죽이는 것이 아니라 조물주 아버지가 한정하신 시간이 다 차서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사람들은 그토록 심하게 자기 몸시계가 멈추는 죽음을 두려워할까요? 대답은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몸시계가 꺼지면 모든 좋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죄와 저주 속에 태어나는 바람에 우리의 공백의 마음은 진짜 좋음이신 하나님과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마음은 이제 텅 빈 공백을 채워 만족하려고 몸에 밀착한 상태로 좋음을 얻으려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좋음이 모조리 다 몸이 살아 있어야만 만날 수 있는 세상 것들 뿐이에요. 그래서 몸을 잃으면 마음을 채울 모든 좋음을 다 잃게 되기에 마음은 몸의 죽음을 그토록 두려워합니다. 이처럼 마음속 공백이 인간이 갖는 두려움의 근원입니다. 이 공백을 어떤 것으로도 채울 가능성이 없다고 느끼면 마음은 존재의 근거를 잃어버린 불안감과 채움이 없는 공허감을 직면하게 됩니다. 이 근원적인 불안과 공허를 직면하면 사람은 너무나 무서워서 자기 소멸만을 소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통해서 만나는 이 세상 것들로 마음을 채울 수 있다고 확신하는 동안에는 몸의 죽음이 세상에서 제일 두려운 일이 되는 거지요. 그러나 착각입니다. 몸이 있어야 만나는 세상 것들로 마음을 채울 수 있다는 확신은 사탄이 넣어준 속임수예요. 이런 착각 속에서 갖는 거짓 희망으로 근원적인 불안과 공허를 애써 외면하면서 인류는 몸시계에 담긴 한정된 시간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두려워할 일은 유일한 좋음 되신 하나님 자신을 잃는 것뿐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영혼이 무엇입니까? 마음이지요. 마음은 그 공백이 영이시고 빛이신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이처럼 영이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어야 되기에 우리의 마음도 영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우리의 마음인 영혼이 지옥에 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옥은 공백의 마음인 우리 영혼에 가하여질 형벌 때문에 무서운 곳이 아닙니다. 그 마음의 공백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좋음이신 하나님과 영원히 결별하는 곳이기에 무서운 것입니다. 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거짓 희망으로라도 근원적인 불안과 공허를 외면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지옥에 가면 이제 가짜 좋음을 만날 수 있는 몸도 없고 따라서 마음 채움의 가능성이 제로임을 스스로 압니다. 그래서 피할 수 없이 불안과 공허를 직면하지요. 그러면 자기 소멸이 유일한 소원인 상태에서 소멸도 되지 못한 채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
몸시계가 한정된 시간을 똑딱거리는 동안이 바로 기회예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으로 채워질 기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보좌 우편까지 연쇄 과정의 통로를 내신 것입니다. 이 연쇄 과정 속 예수님 안에 마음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몸시계가 아직 똑딱거리며 돌아가고 있는 동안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서 오직 하나님으로만 그 공백을 채워야 합니다. 분명히 아십시다. 우리의 몸은 마음 채움을 위한 이 세상 좋음을 가져다주는 중개자가 아닙니다. 몸은 하나님을 가질 기회를 한정하는 시계입니다. 시간이 한정된 몸시계가 똑딱거리며 살아서 움직이는 동안 우리 마음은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천국에 계시는 하나님 가지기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몸시계 안에 들어있는 한정된 시간은 똑딱거리며 흘러갑니다.